요즘 백내장 수술비, 갑상선 수술비 등 보험금 분쟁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금융감독원은 뭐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보험금 분쟁이 이슈였던 적은 몇 번 있지만 이렇게 크게 이슈였던 적은 없던 것 같습니다. 금감원의 민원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있을 텐데 금감원에서는 이상할 정도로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제까지는 이렇게 이슈가 되면 금융감독원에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던지 하는 금감원 입장을 내놓았었는데요. 이번에도 가이드라인을 제시한다는 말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만 분쟁이 되는 보험금의 지급과 관련한 가이드라인이 아닌 의료자문의 정당성만 확인해주는 가이드라인을 내놓는 바람에 더욱더 분쟁을 부채질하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언론에서도 연일 백내장 수술비 분쟁을 다루고 있고 거기에 따른 보험계약자들의 불만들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보험회사의 부당한 업무 처리나 의료자문 절차에 대해서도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금감원의 설립 목적은 금융기관에 대한 검사 및 감독 업무 등의 수행을 통하여 금융수요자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고 제일 먼저 나서야 하는 금감원이 이렇게 언론에서도 비중 있게 다루는데 침묵을 지키고 있어도 될까요? 분쟁이 되는 보험금에 대한 약관의 해석을 통해 금융감독원의 입장을 발표하던지 가이드라인을 발표하던지 해서 금융수요자를 보호하고 분쟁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보험회사 실손보험의 손해율이 올라가서 보험회사 재정 건전성이 떨어지는 게 염려되어 적극적인 분쟁 조정이 어렵다면 최소한 언론에서 보도되는 것과 같은 부당한 업무 처리에 대한 제재안이라도 발표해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 보험회사는 금융감독원과 보험협회에서 발표한 의료자문 내부 통제 기준조차 지키고 있지 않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는 보험회사의 부당한 업무 처리로 인해 피해를 입고 있는 보험계약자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금융감독원을 두려워해야 할 보험회사에서 오히려 금융소비자들에게 금융감독원 민원을 종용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보험금의 지급 부지급이 문제가 아니라 이런 일은 벌어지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분쟁의 적극적인 조정은 아니더라도 언론에서 보도되는 것과 같은 보험회사의 부당한 업무 처리나 금융감독원 민원을 유도하는 등의 행위가 있을 경우 특별검사 실시 등의 제재안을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